안녕하세요, 블피입니다. 오늘은 포토샵 자막 디자인과 자막을 베가스에 간단하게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시죠. 일단 포토샵을 킨 뒤 포토샵에서 자막 디자인을 해주는데요. 여기서 중요한 점은 가운데 정렬을 꼭 해주셔야 자막을 만들 때 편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자막 디자인을 해야 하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본인 생각대로 처음부터 자막 디자인을 하기보다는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의 디자인이 된 자막을 최대한 따라서 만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 이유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무언가를 만들려고 하면 당연히 디자인이 난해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저 또한 그랬고요. 그렇기 때문에 먼저 잘 디자인이 된 글자를 최대한 따라 만들어 보면 어느 정도 효과와 그 기능에 대한 이해가 스스로 될 겁니다. 그 후 그걸 레퍼런스 삼아 다른 글꼴로 변형시켜 보거나 다르게 효과를 바꿔주시면 어느 정도 본인이 원하는 좋은 디자인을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유튜브에서는 완벽한 자막 디자인보다는 영상이 얼마나 재밌는지, 그리고 자막은 글자만 어느 정도 잘 보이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또한 공중파에서 나오는 화려한 자막 같은 경우 유료 폰트 저작권을 받아서 사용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최대한 유튜브에서는 무료 폰트를 사용하시는 게 안전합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요즘 유튜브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무료 폰트로 만들어진 자막을 디자인해 보았습니다. 그럼 이 자막을 베가스 프로에 간단하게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본인이 넣을 자막을 메모장에 차례대로 적습니다. 그 후 메모장에 적어둔 자막 내용을 복붙하여 넣은 뒤 Ctrl Shift X를 눌러 PSD 파일로 저장합니다. 저는 순서대로 저장하기 위해 이름을 숫자별로 저장합니다. 그 후 자막이 모두 만들어지면 베가스 프로에 넣고 위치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. 지금 제가 디자인한 무료 폰트 자막 같은 경우 하단 댓글에 파일을 올려두었으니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그럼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